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오 년도 십이월 십일일 목요일 에스더 기도 모임이 예수센터에서 있습니다. 아침 예배를 드리오니 받아주시고 오늘 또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땅의 기름진 복으로 하나님 평강의 복으로 하나님의 지키심의 복으로 수술 중에, 수술 후에 통증으로 인하여 고통하고 있는 우리 집사님의 온 영과 육체 후에 회복 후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혀주시길 원하오며 저희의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오늘 또 하나님 내 상처에서 새살이 돋아나게 하여 내가 너를 고쳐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그 은혜를 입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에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이월입니다. 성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제도 오늘도 어느 병원에서 인간은 수술을 하고 통증으로 인하여 너무 견딜 수 없는 상황 속에 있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동산에서 눈물로 기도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의 눈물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 말씀에 그 쇠못이 박히고 양손에 양발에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진통제 한 방울 없이 큰 소리를 지르시고 운명하셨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크리스찬 여러분, 눈물이 있습니까? 고통이 있습니까? 아픔이 있습니까? 부흥에 목말라 있습니까? 가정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오늘도 십자가에서 흐르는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을 쳐다보십시다. 바라보십시다. 믿으십시다. 그 예수님의 고통이 장시간 울려 퍼질 때 비난하는 자들은 네가 그리스도이든 내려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열두 영 더 되는 영을 불러서 내려올 수도 있었습니다만, 그렇게 하면 성경이 이루어지지 않음을 예수님이 알으시고 참고 십자가를 지시고 끝내 운명하셨습니다. 하늘이 빛을 잃고 바위가 터지고 무덤 속에 자던 자들이 일어나 예수님의 부활의 성전 안에 들어가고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져 둘이 되었습니다. 이때 백부장이 말했습니다. 그는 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성소의 휘장 찢어지는 능력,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중보자 되신 예수님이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천국 되는 예수님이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오늘도 고통 중에 있는 당신에게 예수님이 찾아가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오른손을 붙잡고 일어나십시오. 일어나십시오. 오늘도 주님이 여러분에게 일어날 수 있는 믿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여러분을 치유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면서 오늘도 승리하십시다. 여러분의 치료가 급속할 것입니다. 내 상처에서 새살이 돋아나게 하여 내가 너를 고쳐주리라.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창세기 십오 장 이십육 절 말씀에서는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눈에는 보이지 않고 손엔 잡히지 않지만 주님은 당신 곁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치유함이, 더러운 귀신이 떠나가는 능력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목회 현장에서, 삶의 현장에서, 재정의 현장에서, 병원에서 수술받고 고통받는 현장에서 주님께서 여러분을 치유하실 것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의 평화로다. 이천이십오 년도 성탄절은 온 누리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강물같이 흐를지어다. 강물같이 흐를지어다. 여러분의 상처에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이 강물같이 흐를지어다. 여러분의 목회 현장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십자가의 능력이, 천국의 능력이, 회개의 능력이 차고 넘칠지어다. 너 때문이 아니라 바로 나 때문인 것을 오늘도 고백하는 회개의 한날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일어나 걸어라. 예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다가와 손 내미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평안히 길을 갈 때 보이지 않아도 지치 지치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 주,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다가와 손 내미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오 년도 십이월 십일일 목요일입니다. 필리핀 밀알교회 밀알신학교 사천백만 원 빚을 갚아주시고 인건비와 학교로서 운영될 여러 가지 조건들을 주님이 갖추어 주시옵소서. 마무리 공사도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센터 전주에도 마무리 공사를 주님 하여 주시고, 추운겨울이 돌아왔습니다. 화목보일러 이백오십만 원 오늘 보내주셔서 보일러를 놓고 일 년 나무 뗄 거 이백오십만 원어치 보내주셔서 나무 오 톤 트럭 차서 잘라서 쪼개서 이번 주부터 따끈한 데서 주의 종들이 모여서 성도들이 모여 기도하고 예배하는 역사 있게 하옵소서. 오늘 아버지 하나님, 수술 후에 통증으로 고통받고 있는 주님의 여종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혼수 상태에 있는 동수 안수 집사님 회복시켜 주시고, 또한 아버지 어려움 중에 있는, 고통 중에 있는 많은 우리 목회자들 오늘 또 회복의 영으로 함께해 주시고, 에스겔 골짜기의 뼈들이 살아난 역사처럼 영혼이 살아나고 육체가 살아나고 믿음이 살아나고 소망 사랑이 살아나고 교회의 성도들이 살아나고 목회자가 살아나는 복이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오늘 특별히 에스더 아버지 하나님의 십이월 마지막 모임을 갔사오니 회장님 되시는 아버지 목사님과 아버지 총무서기 회계 온 임원들을 축복해 주시고, 오늘 사회 보시는 전도사님과 말씀 전하시는 우리 김은혜 선교사님 함께해 주셔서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병원에 입원해 계셔 못 오시는 목사님에게도 평안과 속한 회복을 은혜를 비어 주시옵소서. 머지않은 장래에 오십여 교회가 모여 예배하고, 더 머지않은 장래에 백여 개의 교회가, 천여 개의 교회가 모여서 예배하는 대한민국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도회로서 아버지 하나님이 에스더 기도 모임이 성장 부흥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예수 세계 선교 부흥사협회 우리 아버지 하나님 총재님 가정교회에 복을 베풀으시고 또한 대표회장님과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의 고문 목사님 고문 목사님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감독 목사님 아버지 원장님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센터장 아부 목사님 목사님에게 축복해 주시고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가 강물처럼 쏟아지는 복 있는 하루가 될지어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칠만 교회 십만 목회자 삼십만 사역자 사만 선교사 아버지 오천이백만 국민들이 다 예수 믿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이재명 대통령 정부를 축복하시고 야당 정치인들도 축복해 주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아버지 놀라운 주의 종들과 사자들에게 오늘도 복의 복을 내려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져 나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교회가 세워져 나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어제 본 건물 우리 이건우 목사님 오늘 응답받아 오늘 개척 예배가 들어가는 역사가 시작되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층 아버지 어제 본대도 아버지 하나님의 종을 세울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고 복을 베풀어 주옵소서. 믿습니다. 이 건물을 하나님께 드리신 나연용로 장로님 사모님 슬안의 자녀들 자녀손들 만대까지 하늘의 복 땅의 복을 베풀어 주시고 백 개의 아버지 선교사 숙소 올해 시작할 수 있도록 복을 베풀어 주옵소서. 올라 카라바라바 아라바라바라 칸날랄라 칼라바라바 오라바라바라바라바 칼랄라 카라바라바라바 오라바라바라바라바 칼랄라 카라바라바라바 아라바라바라바라바 칼랄랄라 강건할지어다 강건할지어다 강건할 예수 피로 강건할지어다. 알랄라 카라바라바라 아라바라바라바라 칼랄라 카라바라바라바 미라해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사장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정말리 전사님 아버지 조경자 권사님 오라바라바 칼랄라 회장 권사님 오라바라바라바라 회원 권사님 회원 권사님들이 올랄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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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아시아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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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라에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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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바라바 후원하시는 모든 분들의 교회들을 가지고 불 불러 불러 랄라바 카마 샬라바라바라 오라바라바라바라바 칼랄라 카라바라바라바라 오라바라바라바라 칼랄라 카라바라바라바라 칼랄라 카라바라바라. 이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리옵고 십자가에서 피 흘리고 돌아가시고 사흘 만에 부활 승천하고 다시 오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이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수센터 전주에서 김영규 선교사 올림. 아멘. 구독과 좋아요는 김영규 선교사가 선교하는 데 큰 보탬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